치사가 포함된 명조 이 점 팔 버전의 티어표를 들고 왔는데요. 출처는 어디냐? 바로 청자분들과 토론을 통해서 만들어진 티어표입니다. 그럼 이 티어표가 잘못되면 누구 잘못이겠어? 늘 이야기하지만 잘 되면 내 덕, 안 되면 여러분 탓. 자, 그래서 더블 S tier는요, 파티가 최고점이면서도 자체 성능이 준수한 그런 캐릭터들을 위주로 넣어놨고요. 그 이후에도요, 충분히 좋은 캐릭터들을 다루고 있는데요. 물론 우리는 이런 계산한 게 있기 때문에 파티 디피에스로 나열하는 게 가장 깔끔하긴 하지만 재미를 위해서 하나씩 보겠습니다. 자, 메인 딜러 티어인데요. 현재 아우구스타는요, 가장 높은 파티 디피에스를 보여주는 캐릭터입니다. 이 아우구스타의 또 하나의 특징이 뭐냐면 이 쌀먹으로도 충분히 좋은 효율을 내는 캐릭터인데요. 그래서 뉴비분들도 이 아우구스타를 챙겨가면은 편하게 조합을 짤 수 있다, 이런 장점이 있어요. 갈브레나는요, 처음 나왔을 때는 이 내려치기를 많이 당했었는데요. 당시에는 갈브레나가 막 출시되었기 때문에 육성이 끝나지 않았었고 조합도 완성되지 않아서 이런 오해가 있었지 않나 싶은데요. 하지만 이 구원행님이 나오면서 논란은 종식되었습니다. 갈브레나는 현재 명조에서 아우구스타 다음으로 탑급의 파티 디피에스를 보유하게 되었는데요. 물론 no buff 단일 디피에스로 봐도 아우구스타랑 비슷한 체급입니다. 플로로도요, 정말 좋은 평가를 받는 캐릭터죠. 얘 같은 경우는 스택형 캐릭터여가지고 일 사이클보다는 이 사이클이 더 강하고요. 이 사이클보다는 삼 사이클에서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. 그래서 플로로 같은 경우는 no buff 단일 디피에스로는 누가 더 강하다 라고 우열을 매기기가 좀 힘들어요. 하지만 개인적으로 봤을 때 메인 딜러로도 너무 좋고요. 서브 딜러 자리에서도 활용이 가능한 캐릭터예요. 왜? 반주 부스트가요, 다음 등장 캐릭터를 강화해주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재밌는 부분이 발생하는데요. 이따가 장리 이야기할 때 이야기할게요. 자, 그 다음 카르티시아 같은 경우는요, 풍식 이상 효과를 사용하는 캐릭터죠. 이번에 치사가 등장하면서 풀돌 풀재련 기랑자를 채용하는 것보다 명전 치사를 채용하면은 육 점 육 퍼센트 더 강해지는데요. 아니 니브야, 육 퍼센트 이거 별거 아니지 않냐, 차이가 너무 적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명조에서요, 파티 디피에스로 육 점 육 퍼센트 차이는 정말 큰 차이입니다. 이게요, 띠띠 조합이요, 갈구파만큼 강해져요. 이 말은 뭐냐면 원래 카르티시아 조합은 갈구파보다는 밑이었거든요.
딱히 수호신의 공명자라고 해서 엄청 강한 건 아니었습니다. 근데 치사가 들어오면서 이제 넘버 투로 올라온 거예요. 여러분들도 이제 올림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사 등하고요 이 등하고 차이는 정말 큽니다. 왜? 사 등은 메달이 없어요. 하지만 이 등을 하면은 은메달이 생기죠. 여러분 은메달 받으면 뭐야? 그쵸, 연금도요 매달 칠십오만 원이 나와요. 이 칠십오만 원 어떻게 알았냐고요? 지피티한테 물어봤어요. 그 다음 제니는요, 개인적으로 봤을 땐 이 세대 딜러의 수문장 같은 느낌이에요. 이 제니 조합을 기점으로 이 아래 세대 딜러들하고는요 확실히 다른 파티 디피에스를 보여줍니다. 아니 그럼 니브야 카를로타도 리나시타 캐릭터인데 왜 더블 S에 없냐 라고 물어보실 수 있죠. 근데 저는요 카를로타는 일 세대 조합으로 봐요. 이게 왜 그러냐면 카를로타는요 리나시타 등장 이후에 나온 캐릭터는 맞아요. 근데 이 파티 메커니즘을 보시면 그냥 일 세대랑 똑같아요. 심지어 파티 디피에스도요 기존 일 세대 애들보다는 강하긴 하지만 큰 차이는 없습니다. 그럼 우리 존만이 구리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그건 또 아니에요. 이 카를로타는요 수치상으로 표현되지 않는 정치 기능과 추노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실사용에서는 정말 편안한 캐릭터입니다. 특히 단일 보스전에서 특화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카멜리아도요 좋은 캐릭터긴 하지만 이 조작감이 좀 불편하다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꽤나 많죠. 범위도 넓고요 일 세대 중에서는 강한 디피에스가 장점인 캐릭터예요. 그 다음에 이 금이는요 현재 명조 메인 딜러 라인 중에선 가장 높은 no buff 단일 디피에스를 보유 중이에요. 근데 막 의문이 들지 않나요? 여러분? 전교에서 일 등이에요. 근데 다른 애들한테 밀렸어. 이유가 뭘까? 우리 금이는 친구가 없어요. 슈퍼 아싸입니다. 얘가요 전교 일 등은 맞아요. 일 등은 맞는데 사교성이 없어가지고 자기를 도와줄 이 짱친이 없어요. 그래서 파티 디피에스로 보면은 상음파급입니다. 이게 바로 금이의 함정이에요. 물론 금이가 사교성을 길러가지고 나중에 어울리는 조합이 나온다면 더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캐릭터긴 하죠. 기염은요 윤호랑 조합하면요 카멜리아급 파티 디피에스는 나오거든요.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윤호가 딜을 다 하는 거야. 이게 바로 기우파의 함정입니다. 그리고 이제 장군님의 최대의 단점은 초창기 캐릭터다 보니까 추노기가 없어요.
얘가 몸몰이 기능은 우수하긴 한데요. 이 추노기가 없어가지고 딜을 넣기가 힘든 때가 좀 많죠. 이런 것들이 좀 초창기 캐릭터의 한계다, 이런 느낌인데, 뭐 여러분들도 이제 연애 처음 하면은 많이 좀 어색하잖아. 그거랑 비슷해요. 근데 연애를 못 해보셨다고요? 그러면 님 성능은 능... 자, 그 다음에 이제 상리우 같은 경우는요, 어울리는 조합은 가지고 있습니다. 근데 파티 디피에스로 보면은 굳이 채용할 이유는 없어요. 근데 구리냐? 그건 또 아니에요. 역경의 탑 같은 컨텐츠를 밀기에는 부족하진 않지만 좀 편의성에서 차이가 난다, 그런 느낌이거든요. 이게 아우구스타가 지팔십급 막 승차감이 좋은 고급형 세단이야, 이런 느낌이라면 상리우 같은 경우는요, 뭐 한 십 년 된 마티즈, 이, 이 서스펜션 고장난 마티즈, 뭐 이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일단 차는 굴러는 가. 근데 그냥 승차감의 차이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우리 장리가 참 슬픈 캐릭터예요. 현재 메인 딜러 중에선 no buff 단일 디피에스는 꼴찌입니다. 근데 파티로 들어가면요, 이 장부르 조합 시에는 젠페파급이에요. 개인적으로는 이 장리도 초창기 캐릭터다운 조금 미묘한 하자가 좀 보여요. 첫 번째로는 후delay가 긴 모션들, 그리고 사 스택 캐릭터라는 점, 이런 것들이 단점으로 보이긴 하는데요. 어, 에이에스가 될까요? 이 두 가지만 고쳐도 저는 괜찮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합니다. 그리고 장리가 처음 나왔을 때 이 메인 딜러냐 아니면 서브 딜러냐 이런 논쟁이 있었어요. 서브 딜러로 보는 분들의 주장 중 하나가 반주 부스트가 서브 딜러와 같다 였습니다. 근데 웃긴 게 뭐냐면 플로로도 마찬가지거든요. 근데 플로로한테는요, 아무도 서브 딜러라고 이야기 안 해요. 왜? 성하니까. 어떤 느낌이냐면요, 여러분이 금요일 밤에 홍대에 갔어. 그 다음에 이제 길 가시는 언니분들한테 야타 했는데 반응은 두 가지일 거 아니에요? 뭐래 병신이 라는 반응하고요. 아, 좋아요 이런 반응이 있겠죠. 이게 어떤 거냐면 전자는요, 어, 우리 띵평, 띵붕이 분들 여러분이 했을 때 반응, 그리고 이제 후자는요, 차은우 같은 형님들을 봤을 때 언니들의 반응입니다. 이 장리 같은 경우는 우리 띵붕이들이 이제 언니들을 꼬셨을 때 그런 반응이고, 그 다음 이제 플로로 같은 경우는 약간 차은우 같은 느낌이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이게 외모의 차이입니다. 얼굴이 중요해요, 여러분. 이 페비 메인 딜러는요, 종종 이야기하지만 메인 딜러 모드일 때 피해 부스트랑 피해 배율 증가 이런 옵션들 때문에 강해지는 거기 때문에 저점이 높고 조합도 쌀먹으로 가능해서 상당히 편해요.
하지만 고점 면에서 보면은 그냥 일 세대 딜러급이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번에는 하이브리드 티어를 보겠는데요. 요 하이브리드는요, 흔히 말하는 명조의 서브딜러입니다. 명조에서요, 빠른 협조 태그가 있으면 서브딜러라고 보시면 되긴 하는데요. 근데 요즘은 이 서브딜러가 막 힐도 하고 버프도 주고 혼자 막 북도 치고 장구도 치고 난리가 났죠. 그래서 하이브리드로 바꿨습니다. 근데 요 티어는요, 이제 가로로 보진 마시고요, 세로로 이제 봐주시면 되는데요. 제가 이 하이브리드에선 윤호랑 브렌트는 좀 따로 평가하고 싶었어요. 이 두 캐릭터들의 특징이 뭐냐면 no buff 단일 디피에스가 금이에 준합니다. 그냥 겁나 세다는 이야기예요. 근데 얘네가 딜만 잘 넣냐고요? 아니요. 힐도 하고요, 버프도 주고요, 브렌트는 쉴드도 주고요. 아주 그냥 난리가 났어요. 개인적으로 이 두 캐릭터는 보법이 좀 다르다, 이런 느낌이어서 가장 높은 평가를 주고 싶어요. 하지만 브렌트는 어, 보율은 어, 꼬라 박았죠. 브렌트가 만약에 이게 꼽다면은 이 꽈추를 떼고 오면 아마 보율이 높았겠죠. 루파는 용룡 파티에서 어마무시한 버프형 서브딜러입니다. 본인 딜도 꽤나 나오면서 용룡 캐릭터들의 딜량을 요 표에서 보듯이 확 끌어올려줘요. 근데 다른 속성은? 이라고 물어보신다면 이 루파가 좀 사람을 가려서 사귀기 때문에 용룡 캐릭터들하고만 친합니다. 구원 같은 경우에는요, 이 명조에서 여지껏 존재하지 않았던 에코 스킬 피해를 강화해주는 서브딜러예요. 본인 딜량도 상당히 준수한데요. 구름을 가시고서 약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건 조금 곤란해요. 왜냐면 이게 애한테 모래 주머니를 채워놓고 아 얘는 왜 이렇게 느리냐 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 갈브레나 조합뿐만 아니라 플로로 조합에서도 로코코를 쓰는 것보다 이 구원을 채용하게 되면요, 이 사이클 기준 칠 점 육 퍼센트 더 강한 파티 디피에스를 보여줍니다. 샤콘도요, 풍식 피해도 강화해주면서 본인의 자체 딜량까지 상당히 준수한 캐릭터고요. 탄타렐라 같은 경우도 당연히 본인 딜량도 준수하고요, 힐까지 챙겨주고 협동 공격도 하는 캐릭터죠. 절지는 이제 와서는 무난한 서브딜러고요. 이 서브딜러 페비 또한 젠니 전용 광학 셔틀입니다. 단점은 삼 체인이 아니면 자체 딜량은 안 나와요. 그래서 삼 체인 이전까지는 구름을 세팅해주시면 되고요. 로코코 같은 경우도 현재 고점 조합이 카멜리아 조합뿐이에요. 근데 사나 조합하고 삼, 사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나요. 진짜 옛날에 놀림받았던 삼십만 원 사나가 되어버렸죠.
그래도 이 로코코의 장점은 뭐냐? 바로 몸몰이 기능이 좋아가지고 페어에서는 상당히 좋습니다. 이게 음림 같은 경우도요, 초창기 캐릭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초창기 때부터 해오신 분들은 모션 캔슬을 사용해서 이 사이클 시간을 줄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디피에스 자체는 크게 나쁘진 않아요. 근데 이 모션 캔슬을 모르면요, 음림의 사이클이 상당히 느려집니다. 그래서 숙련자랑 비숙련자의 사이클 시간 차이가 크게 존재해요. 또 하나의 단점은요, 표식을 남겨야만 협동 공격이 터진다는 이 주옥 같은 메커니즘이에요. 개인적으로 이 메커니즘 자체가 너무 구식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솔직히 은머니 같은 경우는 이 명조의 개발비를 뽑아낸 캐릭터란 말이야. 그러니까 명조의 역분이에요. 여러분, 은혜는 갚아야 되잖아요. 이 도움받고 입을 싹 닦으면 좀 그래. 약간 그런 감사한 마음으로 쿠로는 약간 음림을 좀 에이에스를 해줬으면 그런 마음이 있긴 합니다. 그리고 모르테피랑 이 사나는요, 사성 중에서는 고트라고 생각해요. 대신에 이 모르테피는 세팅을 해야 강하다는 특징이 있고요. 사나 같은 경우는 이 사이클 시간이 짧고 파티의 한 사이클의 딜 지분이 낮아가지고 굳이 투자할 필요까지는 없다는 특징이 있어요. 여러분, 늘 이야기하지만 사나가 약해서 못 깨는 게 아니에요. 한방딜을 보지 마시고요, 딜 지분을 보세요. 추가로 이제 감심 이 체인이 되면은 훌륭한 서브 딜러가 되어주는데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체인 이상 감심은 뭐 A급이나 뭐 B급 정도로 평가해주고 싶어요. 근데 명함 감심은 추천하지 않습니다. 자, 이번엔 서포터 티어인데요. 여전히 파생 누님이 굳건한 더블 S tier에 계십니다. 뭐 정실 유무를 떠나가지고 범용성 좋게 거의 모든 조합에서 고점을 뽑아내는 캐릭터예요. 그냥 반박의 여지가 없는 캐릭터죠. 그 다음에 치사 같은 경우는요, 카르티시아 조합 말고는 고점은 없지만 정말 준수한 캐릭터인데요. 이 no buff 단일 디피에스도 브렌트 바로 밑급이에요. 카샤치 조합을 봤을 때 이 치사는요, 버프를 받는 게 없잖아요. 근데도 딜 지분이 꽤나 높죠? 그런 거야. 이 부모님이나 주변의 도움 없이 혼자서 자수성가한, 학원을 안 다니고 그냥 교과서 위주로만 공부했어요, 이런 느낌이에요. 그리고 앞으로 이상효과 캐릭터들이 줄줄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이 이상효과 조합에서 버프를 가지고 있고 방어 감소까지 챙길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. 상당히 메리트 있는 캐릭터죠. 굳이 이상효과 조합이 아니어도 내가 서포터 자리가 부족하다, 이런 경우에는요, 그냥 치사를 들고 가셔도 무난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뭐 나중에 뽑으셔도 되긴 하지만 복각을 언제 할지는 아무도 모르잖아요. 그래서 없으면은 한동안 꼬을 수 있는 캐릭터가 될 거예요. 벨리나는요, 치사가 나왔어도 탑이 현재 네 파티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전히 계속 일하고 있고요.
기랑자는 자체 딜량도 나쁘진 않고 카샤기 조합에선 쓸만하긴 한데요. 이 치사가 나오면서 사실상 백수가 되었습니다. 치사를 뽑으신 분들은요, 이 풍선 인형처럼 허우적거리던 기랑자로부터 탈출할 수 있게 된 거죠. 설지 같은 경우도요, 파스인, 벨리나 요런 애들의 하위 호환격 캐릭터예요. 이렇게 이 점 팔 버전 티어표를 같이 보았는데요. 사실 명조가 파티 게임이기 때문에 캐릭터를 하나하나 평가하는 거는 주관이 많이 들어가서 여러분들마다 의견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. 그래도 이 티어표는요, 아, 니브랑 니청자들은 이렇게 생각을 했구나 하고 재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